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다시 말하면 어떤 것에서 화를 내시는지, 어떤 것에 대해서 심판하시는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이게 하나님 뜻일까 아닐까 구별도 못해가지고 우왕좌왕 넘어지고 쓰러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따져보라는 거예요. 그것을 분별 또는 다른 성경에서는 분간 이렇게 했습니다. 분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며느리가 시집을 왔으면 며느리가 시집을 왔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시집을 온 거잖아요. 시댁에 있어서 자기 가정을 이룬 남편 말고 시집으로 왔잖아요. 그럼 시댁으로 왔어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부모님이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음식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는지, 어떤 말을 하면 기뻐하시는지 시부모님들의 의중을 살펴봐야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렇게 따져보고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며느리가 시부모님에 대해서 이렇게 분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며느리가 제대로 분별하려면 시부모에 대해서 시부모님 입장에서 분별해야죠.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시부모님 입장에서. 그래서 자녀를 키울 때 내가 지금 이제 남편과 살고 있는데 그 남편을 키울 때 어떤 심정으로 키우셨는지, 어떤 고생을 하며 어떤 뒷바라지를 하셨는지 좀 알아야죠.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살펴봐야만 되는 거예요. 이제 시집온 며느리가 내 생각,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시집 타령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러면 부모님의 뜻을 알 수가 없죠. 부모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분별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봐야죠. 하나님 입장에서 나를 바라보실 때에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이렇게 살아도 하나님은 기뻐하실지, 나보고 옳다고 하실지 책망하실지, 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분별 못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천방지축이 되는 거예요. 천지분간 못하고 언제 철들래? 부모님은 그러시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그 변화를 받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입장에서 본다는 거예요. 내 입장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면 하나님 입장에서 봐야 되는데 그 하나님 입장으로 보는 게 뭐예요? 변화예요. 변화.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았는데요? 내 마음대로 살았거든요. 내 뜻대로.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니까 아, 나 같은 죄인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때 나를 살려주셨는데 나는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고 산 거예요. 변화되어져 보니까 아는 거예요. 자녀들로 본다면 철들어야 되는 거, 철들어야 돼. 나이가 삼십, 이제 장가갈 나이가 다 됐는데 언제 철들래? 부모님 심정을 모르면 그렇게 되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변화를 받아야 됩니까? 무엇에 대해서? 이 절에 보니까 오직 마음을 이렇게 하고 있죠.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삼 절에서는 뭘 얘기하고 있죠? 삼 절에서는 마땅히 생각할 바. 이 절에서는 마음이 변화받아야 되고 삼 절에서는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만, 오늘 무엇에 대해서 변화받으라고 그래요? 내 마음이 변화되어야 된다고. 내 마음이. 우리 마음가짐이 달라져야 된다고요. 우리의 마음가짐이 하나님 입장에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도, 내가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싫어하실 텐데, 우리 가정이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텐데, 내가 섬기는 교회가 이런 어려움이 있다는데 내가 모른 척하면 옳은 것이 아닐 텐데, 나 자신과 우리 가정과 그리고 우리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 거기에 대한 나의 마음가짐이 하나님 입장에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마음가짐이 어떻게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도대체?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나님 입장에, 하나님 입장에서 달라져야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세상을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것이. 이 세대가 뭔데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 세대가 뭐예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 이것이 옳은 것이 아닌 줄 아는데 이거 안 하면 그 틈에 못 끼잖아요. 창피하잖아요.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어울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거 안 한다고 세상 사람들이 핀잔 주고 친구들이 이렇게 에, 면박을 주고 그런다고 해서 창피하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요. 세상 사람들이 보여주는 문화와 습관, 그거 따라가지 말라고, 흉내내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옳다고 말하는 그것, 그것 따라가지 말 것, 따라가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면 도사리 사람들이 말하는 그것, 도사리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기 위하여 하나님을 등지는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또는 내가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생각, 내 상식을 버려야 됩니다. 그거 지키다가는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고 변화받을 수 없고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내 생각, 내 상식이 옳다고 하면 하나님 들어올 틈이 없잖아요. 며느리가 시집와가지고 아, 이 살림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라고 말하면 시어머니를 존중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까지 뭐 그런 타령하세요? 그러면 시아버지를 면박 주는 거잖아요. 며느리가 시집 왔으면 그 집 사람이 되려면 자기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떠나서 일단 부모님들이 뭘 원하시는지부터 파악하고 그거를 받아들이려고 노력하는데 그래도 좀 이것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좀 말할 수 있겠죠. 중요한 거는 내 생각, 내 상식을 버리지 않으면 변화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가정은 이것이 최상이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옳다고 주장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뭐예요? 죄인이에요. 죄인. 죄인. 고쳐야 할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자기 자신을 주장하면 변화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옳다는데 내가 고칠 게 뭐 있어요? 내가 옳다는데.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면 철저히 자기 자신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까지 이것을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살아와서도 이거 혹시 하나님 앞에 죄가 되진 않나? 되물어봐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꺼리낌 없이 해왔던 거라도 이게 혹시 성경에 위배되지는 않나? 따져봐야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삶의 방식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무조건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보여주는 것을 흉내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변화받을 수 있고 그래야 비로소 그때 하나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마음이 달라져야 될까요? 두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라. 마음을 무엇으로 새롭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느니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죄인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지는 유일한 수단, 그건 말씀과 기도예요. 그리고 성령 충만으로 변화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서는 말씀과 기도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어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졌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 충만을 그러니까 의미하는 겁니다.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도 없고 내가 변화받을 수도 없고, 그러므로 성, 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졌다고 하는 것은 성령 충만을 이미 포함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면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우리는 왜, 왜 이렇게 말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말씀과 기도로 변화되어져야 할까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변화받으려고 하는 그 목적이 뭐예요? 변화받으려고 하는 목적. 다시 말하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자기 자신을 철저히 버려야 하는 이유, 말씀과 기도로 변화되어야 하는 그 이유, 그게 무엇이에요?
합당한 예배를
무엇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합당한
오늘 이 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나님 뜻을 분별하려고 한다면 내 입장이 아니고 하나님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보고 듣고 행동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손해가 와요. 아, 뭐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는 내 시간은 한 개도 없네. 그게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 입장에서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변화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뜻을 한번 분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뭘 싫어하는지, 나에 대한 계획이 뭔지, 하나님은 무엇을 옳고 그르다고 하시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다면, 다시 일 절로 돌아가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그 그러므로는 뭘 뜻한다고요? 그 앞에 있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죠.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기를 원한다면 세상 문화를 버려야 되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그것은 필수적인 겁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시간 되면 하고 바쁘면 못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필수적이에요. 세상 문화를 이제 이 세대를 본받지 않기 위하여 세상 문화를 끊어내는 것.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하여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성령 충만 받는 것. 그거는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뭘 하는데 필수적이에요? 예수를 믿는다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 결국 우리가 영적인 예배, 진짜 백의 예배를 드리고자 한다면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볼까요? 정말로 예수를 믿기를 원한다면 진짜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진짜 예배. 그 진짜 예배를 드리려면 내 몸을, 내 몸과 마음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수 있어야 된다. 나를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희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예수 믿는데 한 개도 손해 안 보고 예수 믿는다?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그럴 수 없어요. 왜냐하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것 자체가 벌써 자기를 희생하는 겁니다. 헌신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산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야 돼요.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봐야 돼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무엇을 선하다고 하시는지, 무엇을 옳다고 하시는지, 무엇을 칭찬하시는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막무가내로 믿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다면, 그렇다면 첫 번째 할 게 뭐예요? 세상의 습관과 문화를 버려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버려야 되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의 말투, 좋아하는 음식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심지어는 내 속에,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있으면 그것도 버려야 돼요. 이런 것들을 정리하지 못한다는 것은 또 다른 말로 거꾸로 얘기해 본다면 뭐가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정리하지 못해, 아니, 다 양보하는데 나 이거는 못하겠어. 그렇게 말한다는 것은 아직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직도 예수 믿는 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진짜로 그것을 아는 사람은 버릴 수 있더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 안에 더럽고 악한 것들, 그것까지도 자기 자신도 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령 충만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진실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진짜 백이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십니다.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문화와 습관을 버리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을 버리게 하시며 심지어는 내 안에 더럽고 추한 것들까지라도 십자가 밑에 다 벗어버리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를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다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시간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알게 하셨사오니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적 예배, 아버지 그 영적 예배를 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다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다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변화받아 다음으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다음으로 아버지 그것으로 인하여 다음으로 아버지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끊어내는 다음으로 헌신의 삶을 살게 부족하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음으로 아버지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하시고 기도할 때에 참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시며 참으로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새로워지는 우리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해 주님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죄인됨을 주께 고백하는 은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셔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정말 아버지 성령의 충만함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우리 아버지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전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며 성령 충만함으로 새롭게 되기를 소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내용은 무엇에 대한 이야기죠? 주제가 무엇인가요?
영적 예배.
그렇죠. 영적 예배. 조금 우리식으로 얘기해 본다면 진짜 배기 예배, 예배, 가짜 예배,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진지하고 진실한 예배, 그것을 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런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형제들.
누구죠?
나.
그렇죠. 여기 그러므로 형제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형제들아는 저와 여러분, 자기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거는 그러므로. 그러므로는 뭐냐면 앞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진짜 예수를 믿고 싶다면, 그렇다면 진짜 배기 예배를 드려야 되지, 가짜 예배, 형식적인 예배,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당부하는 것은 지금까지 이런 예배를 드렸다는 것일까요? 안 드렸다는 것일까요?
못 드렸, 못 드렸어.
안 드렸을 가능성이 높죠. 안 드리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당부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러나 대부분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것을 지금까지 잘 해왔다는 것이 아니고 잘 못해왔기 때문에 했다라고 하는 그 근거가 바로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러니까 이 세대를 본받고 있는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적 예배가 자꾸 방해를 받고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까지는 어땠는지 몰라도 앞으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는. 사도 바울이 이 글을 쓰는 시기가 언제입니까? 이 글을 쓰는 그 시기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이유로 잡혀가는 시대입니다. 잡혀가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짐승의 밥이 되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시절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시대예요. 그런 분위기에서 교회를 다니는 것만 해도, 해도 어딘데 이런 판국에 진짜 배기 가짜 배기를 따져야 되겠습니까? 목사님? 그렇게 물어볼 수 있죠. 지금 코로나 시대에 교회 나오는 것만도 어때요? 예배 드리려고 교회 나온 것만 해도 이제 용기를 주시고 격려해 주셔야 되는데 거기에 영적 예배, 진짜 예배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아마 그 시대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봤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시국이 이러니까, 상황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교회 나오는 것만도 이제 감사히 여기는 그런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어떤 상황과 형편이든지 진, 진짜 예배, 진실한 예배, 영적인 예배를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순간에도 우리의 신앙을 저버리지 말라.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영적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최대 걸림돌, 그것이 뭐냐면 이 세대를 본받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식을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가다가는 신앙의 근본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데요? 그것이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이 절에서는, 오늘 이 절만 볼 건데요. 이 절에서는, 이 절에서 하려고 하는 말이 뭐죠? 핵심 단어.
본받지 말라.
본받지 말라. 분별하라. 분별하라입니다. 분별이라는 게 뭔가요? 옳고 그름을 따져보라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따져보라. 무엇을 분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좀 분별하라고 하죠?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따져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과연